자, 업데이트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전설 트로피가 트로피에서 저, 제거되어 대체 보상이 지급됩니다. 오, 뭐야? 골드를 삼만 구천 골드 주고 스타포인트를 만 구천 개를 주네요. 확인. 어, 이상하다. 내가 안드로이드로 접속했을 때는 골드를 오십만, 삼십만인가 줬거든요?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제가 사실 이 새벽에 방송을 킨 이유는 딱 하나예요. 자랑하려고. 보면은 카드, 지원, 기타로 제가 무려 삼십삼만 골드를 받았습니다. 삼십삼만 골드? 잘 모르니까 그냥 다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총 몇 개지? 카드가 오십오 장이지. 아, 그럼 이거 아껴서 해야 되네? 그지? 아, 그런 거네. 내가 이거 삼십삼 개, 삼십삼만 개로 이거 다 커버가 안 된다. 야, 그럼 뽁구는 무덤충이니까 우선 무덤부터 업그레이드 하자. 이 덱을 황금간지 한번 만들어 봅시다. 황금간지. 뭐야, 이게? 뭐 엄청 변했네, 이거. 뭐지? 리그 달성, 얼티밋 챔피언, 클랜전 일 승, 일 년 동안 클래시 플레이 이 년 동안 시즌 최고 결과 원래 사십삼 위인데 사십구 위로 나오네. 어, 천승 달성, 씨알엘 이십 승 달성, 그랜드 도전 십이 승, 클래식 도전 십이 승. 이 마지막 건 뭔지 모르겠네요. 멋있게 변한 게 별로 없네. 아, 이제 상점에서 만렙 찍으면 이렇게 스타포인트를 살 수가 있네요. 어, 만렙은 카드 장수 상관없이 무한지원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좋네요. 그러면 이제 무한지원하면 되겠네요, 저는. 그리고 요 글로벌 토너먼트가 새로 나왔으니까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봅시다. 어떻게 하는 건지. 어, 이거 집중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집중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해라 이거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르니까. 어우, 해골무덤 멋있네. 해골무덤 멋있어. 자, 해골무덤 들어가고요. 해골무덤이랑 독 들어가고요. 베이비 드래곤, 와우, 골드 간지 개쩌는데? 어, 호그라이더 어서오고, 호그라이더 어서오고, 어, 킹타 때려주고, 게임 끝났네. 호그라이더 덱은 이 덱을 못 이긴다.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끝났어요. 뭐 더 이상 볼 필요 없습니다. 끝났습니다. 자, 무덤과 바바리안 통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독 준비해주고, 오케이, 사요나라각, 사요나라각. 딜 오지게 들어갔쥬? 멘탈 터지쥬? 자, 얼음 마법사 살짝 뽑아서 이제 호구도 같이 뛸 거거든요. 호구 뛰어요. 그러면은 얼음 마법사와 토네이도로 싹 모아주면은, 어, 퍼펙트. 완벽합니다.
요 뭐 요 정도 맞아줘도 되고, 요제 코스트 좀 모으면 돼요. 코스트 좀 모아갖고 다시 한번 무덤 들어가지고 이러면은 뭐 상대 멘탈 탈탈탈탈탈탈 털려요. 호그 파스 나왔죠? 그리고 그전에는 발키리랑 그 다음에 그전에는 미니언 나왔죠. 그럼 지금 다음 카드에 미니언이 잡힙니다. 나오면은 그 다음에 발키리가 잡히고요. 이제 발키리 미니언이 들어올 겁니다. 이제 가고 독을 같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번에는 예측으로. 그럼 미니언을 써야 돼, 발키리나. 자, 이거 아프거든요. 아프거든요. 이제 너는 갉아먹히고 나는 이거를 막으면은 게임은 끝. 이제 상대 손에는 저게 있어요. 그 뭐지? 미니언 패거리. 어, fireball 나왔고요. Fireball 나, 와! <gasps> 골드! 와, 대포 개간지! 야, 대포 간지 실화냐, 이거? 야, 이거 대포 간지 실화야? 미쳤는데? 와! 대포 간지 개오진다. 아, 게임은 끝났습니다. 대포 카트 한번 더 뽑고 싶은데, 야, 그냥 한번 뽑아보자, 대포 카트. 우와, <laughs> 간지 쩐다. 야, 간지 실화냐, 이거? 야, 대포 카트 간지 실화야, 이거? 어, 아까 어떤 친구가 골드, 아, 이거 스타는 무조건 세 개짜리 업그레이드 하라 그랬는데, 왜 그랬는지 알 것 같네요. 개간지납니다, 진짜. 왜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이 근처에 많지, 이게? 근처 아는 사람들이랑 친추 위주로 이렇게 해주는 건가? 뭔지 모르겠지만 우선 이십 승 한번 받아봅시다. 이십 승 한번 가봅시다, 저희도. 자, 이제 이번 게임을 이기면은 뽁구는 십 승 영 패를 달성합니다. 어, 이번 판 과연 상대가 어떤 덱을 들고 나올지 약간 기대가 되는데 우선 기다려보겠습니다. 어, 벌룬이네요. 이 순환 무덤 삘이 나는 요 무덤이 벌룬에 좀 강한 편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는 킹타워를 깨울 수밖에 없어요. 킹타워를 깨우게 되고 저는 매우 유리해졌습니다. 이제 벌룬만 조심하면 돼요. 벌룬만. 지금 상대는 벌룬 빙결을 썼고 벌룬 빙결 두 번째 카드가 나왔죠. 두 번째 카드가 나왔습니다. 카드 네 개를 쓰면 그 다음에 벌룬이 잡혀요. 그리고 벌룬을 막을 수 있는 카드를 항상 손에 들고 있어야 됩니다. 얼음 마법사 절대 안 씁니다. 얼음 마법사 절대 안 쓰고요. 자, 세 번째 카드가 나왔죠. 세 번째 카드. 자, 세 번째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번째 카드가 나왔죠. 이러면은 이제 상대는 저게 나온 거예요. 저거 벌룬이 잡혀 있어요. 벌룬이 잡혀 있어요. 자, 상대에게는 벌룬이 잡혀 있습니다. 이제 상대의 벌룬이 잡혀 있죠.
상대에게 벌룬이 잡혀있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자, 센터로 싹 끌어서 동선을 좀 흐트려 주고요. 그러면서 삼 단으로 맞으면은 코스트를 많이 썼죠. 이제 이걸 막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이걸 막기가 어려워졌어요. 자, 막기가 어려워졌어요. 막기가 어려워졌어요. 그리고 얼음법사 저 조그만한 남은 체력으로 엄청난 지금 열일을 하고 있는데 요거 정말 괴롭거든요. 정말 괴로워요. 자, 일, 이. 자, 얼음마법사. 이러면 이제 상대의 다음 카드가 뭐가 잡혔냐? 모르겠네요. 근데 우선 한 번 더 수비하면 돼요. 모를 때는 한 번 더 수비하고 그 다음에 공격 가면 됩니다. 자, 한번 봅시다. 상대 벌룬. 어, showtime! It's showtime! 이제 벌룬이 잡혔을 거예요. 벌룬이. 해골 군대도 있고 상대에게는. 자, 저는 천천히 가면 돼요. 천천히. 다시 어그로 끌어주고, 어그로가 안 끌리면은 오른쪽으로. 자, 살았죠. 배드 살면은 이거 골치 아파요. 상대 골치 아프거든요. 그리고 해골군대 나올 거예요. 아, 해골군대 안 나와? 상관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독 들어가고 이러면은 너 이거 못 막아. 자, 이제 상대 이번에 러쉬 오지게 옵니다. 왼쪽으로. 이거 잘 막아야 돼요. 자, 카드 사방으로 내주고 토네이도 땡길 준비만 하면 돼요. 토네이도만 잘 써도 돼요. 토네이도만. 자, 토네이도만 잘 써도 됩니다. 이제 저거 바바리안은 버리고 베드가 딱 맞을 시점에 써주고 토네이도를 센터로 끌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싹 끌려가면서 독으로 마무리. 그리고 인성질. 완벽한 삼 단 콤보 완벽했습니다. 그럼 뽁구 지금 이제 몇 승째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십 승 영 패? 십 승 영 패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어, 저것은 몸이 기억하는 플레이. 클래시로얄 안 해도 실력 많이 안 줄어. 왜? 야, 클래시로얄 거의 한 일 년 동안 하루에 열두 시간씩 연습을 했는데 그게 줄겠냐, 실력이? 이제 일 승만 더 하면은 이십 승 달성입니다. 자, 깔끔하게 이십 승 한번 가봅시다. 자, 과연 이십 승을 달성할 수 있을까요, 뽁구는? 자, 마지막 게임이니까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우선 토네이도가 있으니까 해골 무덤을 먼저 지어도 괜찮아요. 어, 왼쪽으로 호그 뛰면은 땡기면 되니까. 자, 어, 상대 발키리가 있네요. 우선 발키리가 있으면 상성이 안 좋다. 근데 여기에 아처 같은 거나 미니언까지 있으면은 게임, 어, 멘탈 나갑니다. 저 진짜 멘탈 나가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봅시다. 아, 뭐야, 말하자마자 아처 나와? 야, 이거 뭐야? 이러면 안 되지. 이제 어떡하냐 나. 자, 말하자마자 아처 나왔는데. 아, 야, 이거 잣된 거 같은데 진짜? 잔망의 기운이 물씬 풍긴다.
어, 이거 이번, 이번에, 이번에 피해 많이 줘야 돼요, 저. 이번에 피해 많이 못 주면은 게임 터집니다, 이거 저. 어, 이번에 게임 끝내야 돼요, 이걸로. 이걸로 게임 못 끝내면 진짜로 망해요, 저. 이걸로 게임 끝내야 됩니다. 왜냐면 상대 발키리 아처가 교차로 잡히면서 무덤을 막기 시작하면은 저는 딜을 넣을 수가 없는데 이미 타워 피가 오백밖에 안 남았어? 그러면은 게임 끝이지. 이십 승 가뿐하게 달성. 어, 역시 갓구 이집 커밍. 이십 승 달성했습니다. 이제 무덤, <laughs> 무덤 쓸 필요 없이요. 독만 두 번 긁어주면 돼요. 어, <laughs> 너무 이거 싱겁게 이십 승을 달성을 했는데, 어, 이십 승 올 동안 딱 한 번 졌습니다. 한 번 졌어요. 자, 이거 이렇게 독 한번 긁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저는 수비만 할 거예요. 무덤은 카드 봉인입니다. 마지막에 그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그, 어, 세레모니 형식으로 한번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그 전까지는 무덤 카드 봉인입니다. 자, 가뿐하게 이십 승 가자! 아, 잠깐만. 요거 삼 렙 스타, 삼 렙 스타 무덤 개멋지게 생겼거든요. 대포 카트랑 한번 보여드릴까요? 가자! 인성질! 가지! 어, 야야야야야, 얘도 무덤이야? 인성질 가지야! 인성질 가지야! 어, 내가 바로 한국, 대한민국의 인성킹 바로 뽁구다, 이 자식아. 어, 대한민국 인성킹의 위엄을 보여주마. 어, 아, 근데 이러다 지진 않겠지, 설마? 설마 이짓하다가 지지는 않겠지, 설마? 이게 사실 상성이 안 좋은 상성이었는데, 뭐 이짓하다가 지지는 않겠지, 설마? 어? 어! 나도 해줘야지. 자, 저도 이성질 들어갑니다. 어, 내가 바로 대한민국의 인성킹이다, 이 자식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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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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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어, 자, 잣된 거 같은데, 이거? 어? 호호호호! 대한민국의 인성킹을 보여주려다가 망할 뻔했습니다. 하지만 뽁구는 이십 승을 달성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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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이렇게 뽁구는 인성질을 하면서 가뿐하게 이십 승 일 패로 어, 여기 끝에 보상까지 왔네요. 그럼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아볼게요. 자, 골드 나왔고요. 어, 이거 스타포인트가 들어오네요. 이제는 만렙을 찍으니까. 아, 자이언트 고블린 좋습니다. 교체 안함 가고요. 그리고 이 보상을 받고 싶은데, 어, 보상을 받으려면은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이십 승 한 친구들을 위해서 뽁구가 어, 이 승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이십 승을 달성을 했는데요. 보너스 보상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너스 보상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야, 이 마지막에 보상 잠금을 해제하면은 슈마상을 줍니다. 한번 슈마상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뭐지 이건? 골드를 만천 주고요. 이천오백을 주고, 와, 어마어마한 보상이 있네요. 자, 번개 상자에서는 뭐 계속 스타포인트가 나오고, 아, 일렉트로 드래곤 좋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골드가 계속 나오고, 어, 희귀 토큰, 골드, 와, 전설 상자 개굿. 어, 인페르노 드래곤 좋아요, 좋아. 스타포인트 천 좋아요. 계속 가겠습니다. 아, 사천 골드, 오천, 사천오백. 어, 영웅 토큰 오천 골드. 다시 번개 상자. 자, 고자 하나, 아처 하나, 머스킷 하나. 어, 아, 이거는 자이언트 상자네. 번개 상자가 아니고. 자, 그리고, 아, 베이비 드래곤이 나와. 아, 그건 좀 아쉽네. 마법 상자. 야, 이거 보상 너무 엄청난 거 아니냐? 이거 엄청난데, 진짜? 야, 슈퍼셀이 미쳤어? 아니, 우리 슈퍼셀이 달라졌어요. 왜 이렇게 퍼주냐, 보상을? 와, 이거 뭐야, 이게 대체. 어, 막 골드, 막 전설 토큰 막 미친 듯이 나와. 자, 이제 이건 뭐야? 슈퍼 마법 상자인데 교환이 가능하네. 와우, 끝내준다, 끝내줘. 자, 복제 마법 일드 이십이 장 개짱이다, 이거. 와, 최고다, 최고. 와, 최고다, 최고. 와, 이거 교체도 되네? 잠깐만, 그러면은 전설을 한번 교체해볼까요? 전설 네 장을 고자로 한번 교체해볼게요. 자, 고자 나오냐? 어, 고자 안 나오네. 아, 고자 좀 나와주세요. 아, 고자, 고자, 고자. 아, 고자. 아, 나 고자 되고 싶, 아, 아, 고자 되고 싶은 게 아니지. 아, 안 주네, 고자. 자, 그러면은 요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우리 슈퍼셀이 달라졌어요. 엄청난 보상을 주네요. 아, 근데 이게 오백 보석을 내야지 주는 보상이구나. 오늘 이렇게 뽁구가 이십 승을 달성해봤는데요. 오백 보석에 어마어마한 보상을 주네요. 글로벌 토너먼트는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릴게요. 뽁티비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